자, 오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은 어, 이제 오피스텔이라는 걸 하나 사볼까 해요. 오피스텔이라든지 빌라라든지 하나를 사보는 그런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어, 칠판에 적으면 되는데 이거 구두로도 충분히 가능해서 뭐 적지는 않을게요. 적지는 않고 그냥 뭐 설명으로만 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이제 케이비 시세라는 게 있죠. 이제 뭐 어느 정도 부동산이 자리를 잡고 시세가 잡히면 케이비 시세라 그래서 뭐 그냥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그 아파트라든지 이제 엄청나게 거래가 많은 공동주택은 시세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하한가, 상한가가 잡혀 있고 평균 거래가, 뭐 그 다음에 이제 실거래가가 이렇게 자세히 나오기는 하는데 어 그냥 기본 매매 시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아파트가 일억이다 그럼 케이비 시세가 일억이라고 계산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지금은 케이비 시세보다 예상 시세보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높죠. 왜냐하면 거품이 아직까지도 많이 껴 있으니까. 자, 그 대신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거품이 없어요. 오피스텔은 그냥 매매 시세예요. 매매 시세, 실거래가 이런 거 위주로 이제 나오는 내용이니까 우선은 어 제가 평균 금액을 잡아볼게요. 어 칠천 잡아볼까요? 칠천? 칠천을 잡고 어 일억으로 잡으면은 이제 사실상 일억짜리 오피스텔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신축은. 아, 신축이 된다. 구억 건물은. 신축은 일억이 다 넘어가고 예전 구억 건물 같은 경우에는 평균 시세를 칠천을 잡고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우선은 오피스텔을 매수를 하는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주택 외 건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오피스텔을 취득을 하실 때 취득세가 사 퍼센트가 나오시고 부가세가 영 점 육 퍼센트에서 총 사 점 육 퍼센트가 나와요. 그래서 칠천짜리 오피스텔을 사면 칠천 곱하기 사 점 육이 세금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등기비가 별도로 나와요. 대충 오 퍼센트 잡으면은 오, 칠에 삼십오, 삼백오십 정도? 뭐 이 정도 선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아요. 어. 자, 칠천짜리 오피스텔을 사는데 임대료는 사실 얼마 정도 나와야 되나? 이, 이것도 우선 중요하죠. 임대료를 받기 위해 사는 거니까. 시세 차익을 보기 위해 오피스텔을 산다라는 건 예전 구옥 건물이나 인천광역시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요. 서울은 가능합니다. 인천광역시에선 없습니다. 자, 칠천짜리 오피스텔을 사서 월세를 얼마 받으면 될까요? 어, 이게 제가 계속 거래를 하면서 손님들이 추구하는 수익률이 있어요. 상가는 제가 보니까 사 퍼센트대가 나오면 굉장히 좋아요. 사 퍼센트대 수익률이 나오면 임차인분들이 자기 권리금을 지키려고 임차인들끼리 상가를 빼고 맡기고 뭐 자기네들이 알아서 다 굴려요. 왜냐면 자기 보증금을 떠나서 권리금을 지키기 위해. 그래서 상가 같은 경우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 어 이제 건물주분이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보증금만 조금 높게 놓는다 그러면 이제 상가 임차인분들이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주고받고 하기 때문에 건물주분이 신경 쓸 건 없는데 수익률이 살짝 낮아요. 그래서 뭐 대출이자 빼고 뭐 이것저것 유지비 뺀다 그러면 수익률이 꽤 낮는데, 그냥 순수하게 월세가 들어오는 거 계산한다고 하면 사 퍼센트대가 나온다 그러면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하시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 이제 신축 같은 경우에는 대출을 많이 올려서 이제 대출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임대 투자를 하면 수익률은 올라가게 돼 있는데, 이거, 이건 나중에 그려드릴게요. 근데 어, 대부분 그냥 사 퍼센트 선이 나오면 상가는 산다. 자, 근데 주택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주택을 오피스텔은 주거용이라고 계산을 하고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오피스텔을 오피스, 사무실로 쓰는 용도가 아니고, 자, 칠천짜리에 대해서 이제 월세를 놓는데 수익률이 얼마가 나오면 괜찮을까? 뭐 이 정도 내용인데, 제가 앞서 있었던 영상을 보시면 실질적으로 십이 개월에 대한 수익 중에 세 달 정도는 경비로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 달 정도는. 자, 근데 부동산이 처음에 오피스텔을 팔 때 이 얘기를 할까? 할까요? 안 하지. <laughs> 안, 안 해요. 십이 개월로 그려서 순 십이 개월에 대한 수익률을 설명을 드리죠. 이런저런 경비 빼면은 구 개월 정도밖에 수익이 안 나옵니다. 설명 안 한다는 얘기예요, 사실. 근데 매수하시는 분들도 다 계산을 해보죠. 야, 이게 뭐 고장나면 이거 고쳐줘야 될 것 같고, 중개수수료도 계산해야 되고, 뭐, 뭐 도배 청소 뭐 이것도 해야 되고, 공실일 때 리스크도 계산하고, 이제 매수하시는 분들도 뭐 생각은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브리핑에 넘어가죠. 대부분 브리핑을 잘 하시는 부동산들한테 십이 개월 기준으로 수익률을 계산을 하는데, 주택은 대부분 칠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다들 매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칠 퍼센트 선. 칠 퍼센트면 굉장히 높죠. 천만 원을 은행에 저금을 해놓는다 그러면 뭐 얼마가 나오는 거죠? 칠십? 연 칠십이 나와서 나누기 십이 개월을 하면 뭐 대충 떨어지죠? 아우, 계산은 제가 못하겠는데, 아무튼 칠 퍼센트 선이 나오면 대부분 주거용은 투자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주거용 오피스텔을 투자를 하시는데 전부 다 현금으로 살까요?
대출을 끼죠. 대출을 껴서 매수를 하시면 또 수익률이 또 올라가요. 오 퍼센트대의 수익률짜리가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칠 퍼센트짜리 수익률이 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게 제가 계산하는 평균치의 수익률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칠천짜리의 오피스텔을 매수를 한다 그러면 인천시 기준으로는 오백 기준으로 보증금 오백에 월세가 한 사십 선 나오면 잘 나오시는 것 같아요. 사십 선. 사십 선이면 뭐 무난하다고 계산되실 것 같아요. 일 년 기준으로 사백팔십 나오시는 거죠. 사백팔십. 그리고 내 투자 원금이 칠천이라고 계산하면 어 뭐야 세입자 보증금 오백을 빼고 내 투자 원금은 육천오백 계산하시면 되고, 사백팔십 나누기 육천오백 하면 얼마죠? 칠 점 삼 퍼센트 나오네요. 반올림하면 칠 점 사 퍼센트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지금 오백에 사십 선이 그나마 괜찮은 금액이다. 근데 임대라는 건 조금 이제 건물주분들도 유두리가 있으셔야 돼요. 보증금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월세를 받기 위한 거면 보증금을 살짝 낮추셔도 지금 부동산 추세에는 나쁘지는 않다. 어, 오백에 사십만 원 받을 걸 뭐 한 삼백에 사십삼만 원? 아니면 이백에 사십오만 원 이렇게 받는 게 사실상 유리해, 유리합니다. 자, 이백에 사십오만 원으로 한번 계산을 해 볼게요. 칠천짜리 오피스텔을 사는데 내 임대료를 생각한 게 이백에 사십오만 원을 생각을 했다. 보증금이 낮아서 세입자분이 월세를 안 내는 위험성은 있지만 월세가 오만 원이 올라갔어요. 자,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사십오만 원 일 년 하면 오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리고 칠천짜리 오피스텔을 사는데 이백만 원 보증금을 끼고 사니까 육천팔백만 원이 내 투자 원금이에요. 자, 나누기 육천팔백. 수익률이 칠 점 구 퍼센트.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보다 영 점 삼사까지가 더 올라갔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뭐 대부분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리스크를 껴안아야죠. 제가 말씀드렸던 세 달 정도의 경비. 근데 첫 번째는 임대가 맞춰져 있는 걸 사시는 게 좋, 좋죠. 이제 어, 세입자 만기가 언제예요? 어, 언제 계약돼서 언제가 만기죠? 뭐 이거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좀 장기간으로 돼 있는 거, 아니면 같은 매물이라고 하더라도 건물주분마다 성격이 좀 다들 다르세요. 이제 내 건물이라서 막 방을 엄청나게 깔끔하게 관리 유지를 하신 건물주분들도 계시고, 그냥 진짜로 임대 투자가 되게 평범하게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 자기 건물 하나 사놓으신 거를 대충 관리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현장을 대충 좀 보시긴 해야 돼요. 보시고 이제 전체적으로 뭐 주방시설이라든지 욕실을 손볼 게 있는지, 도배장판은 항상 해야 되니까 도배장판은 보실 필요가 없는데, 이제 사 대 가전, 가스레인지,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이게 연식이 어느 정도 됐는지. 왜냐면 내가 칠천에 사자마자 보일러가 고장났어. 그럼 보일러 비용이 예전 같은 경우에는 한 사십 선, 오십 선이면 됐는데 지금은 최하가 칠십, 팔십 이상이에요. 보일러 가격이 올랐어요. 친환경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리고 이제 에어컨도 상당히 고가죠. 그리고 이제 뭐 냉장고도 상당히 고가고, 가스레인지는 조금 저렴하긴 해요. 인덕션이나. 근데 이제 그 외 것들은 좀 비싸죠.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아구? 아구? <laughs> 좀 표현이 그런가? 붙박이장 이제 아구라든지 이가 맞는지 좀 보셔야죠. 붙박이장을 열었는데 뭐 빌트인으로 돼 있는 게 오피스텔이니까 붙박이장을 열었는데 이 경첩이 다 오래돼갖고 다 이제 안 맞아. 그럼 이거 다 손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것도 비용이 적지가 않아요. 왜냐면 한번 손, 손 봐도 또 틀어져. 그래서 붙박이장 같은 경우, 빌트인 같은 경우에도 조금 수납장이 잘 돼 있는지 확인만 하시면 특별하게 이제 문제되지는 않으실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 지역에 대해서 이 물건이 잘 빠지느냐를 잘 아셔야죠. 이거는 뭐 이제 그쪽 부동산 사장님한테 대화를 충분히 들어보셔야죠. 이제 뭐 지하철역이면 잘 나가겠죠. 그리고 이제 술집, 번화가 여기도 잘 나갑니다. 왜냐면 뭐 거기 종사자분들이 원체 많으셔가지고 생각외로 유흥가 쪽에 있는 오피스텔들은 임대가 잘 나가요. 그리고 어 대학가, 대학가는 조심하셔야 돼요. 대학가가 잘 나간다고 계산하시면 안 돼요. 대학가는 어 항상 수업 시즌에만 잘 나갑니다. 수업 시즌에만. 그래서 요즘에 임대 추세가 많이 바뀌었죠. 기존에 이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월세 계약 기간이 이 년 아니면 최소 일 년 그 정도의 이제 계약 기간을 했지만, 지금은 단기 계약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오피스텔들도 많이 생기, 생겼고, 오피스텔끼리도 임대 경쟁을 해야 되고 중개 수수료를 누가 많이 주는지 경쟁도 해야 되는데, 단기 계약이라는 게 이제 많이 생겼습니다. 육 개월 계약, 하다못해 삼 개월 계약짜리도 있어요. 근데 대학생들은 그게 좋죠. 학기 시즌에 딱 하고 방학 때 빠져. 그리고 방학 끝날 때 들어가서 다시 구해. 그럼 생짜로 다시 돈 낼 필요는 없으니까. 귀찮아서 일 년 계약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기는 하시지만 이제 필요로 인해서 그 학기 시즌만 들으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대학가는 사실 제 기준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인천은 이게 좀 웃긴 게 뭐냐면 대학이 다 송도로 뺏겼어요. <laughs> 대학이 인하, 인하공전 말고 지금 다 송도로 뺏겼는데 건물이 학교 시즌 때 원래 항상 꽉 차야 되는데 학교가 저쪽으로 다 넘어가다 보니까 그쪽 라인에 음 지금 사실 재미를 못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학교를 <laughs> 인천 같은 경우에는 죄다 이제 송도로 많이 뺏겨서, 그래서 송도에 오피스텔들이 굉장히 많아요, 학교 앞에. 근데 지금 뭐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편차가 있어요. 그래서 대학가는 사실 세모, 나쁘지도 않고 그렇게 그렇다고 좋지도 않다. 뭐 이거는 이제 세모, 세모예요. 뭐 고등학생들이 오피스텔을 구할 일은 없으니까요. 뭐 이거는 세모. 어. 자, 그리고 뭐 인천에는 기업이 없어요. 사실 인천에 그렇다한 기업이 지엠대우 말고 갈산역 이제 공업단지, 그 다음에 청천동 공업단지, 주안산업단지, 그 다음에 도화, 그 다음에 또 어디, 어딨죠? 검단. 그리고 청라에 이제 기업들이 좀 많이 들어오죠. 그래서 이제 청라 같은 경우에는 신도시라서 좀 오피스텔 이제 배경이 좀 튼튼하고요. 어, 기업이 없죠. 거기가 끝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아, 서, 서운동? 서운동도 인천 계양구죠. 근데 이제 서운동은 서운 산업단지가 서, 이제 서울 화곡동 옆에 쪽에 있어서, 아, 주소지는 인천이니까 또 애매하네. 아무튼 이게 공업단지에 있는 오피스텔들도 우선 사실상 나쁘지는 않고, 그리고 이제 오피스텔 분양이 열풍이 불기는 했는데 이게 현행, 현행이 아니죠. 몇 년 전까지 이제 현행법이기는 했고 지금도 유지가 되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어, 공업단지 섹터 안에 들어가 있는 이제 기숙사 형식의 오피스텔들은 나라에서 삼십만 원에 대한 지급을 해주, 어, 이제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면 오백에 오십만 원짜리 신축 오피스텔이라고 하면, 어, 나라에서 삼십만 원이 지급이 돼갖고 임차인은 이십만 원만 내면 돼요. 그리고 임대인은 어찌저찌 됐던 간에 오십만 원에 대한 수익 창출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분양도 이제 일시적으로 이제 원체 잘 되기는 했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아, 이건 좀 나중에 얘기 드려야 되겠다. 이제 나쁜 짓을 하시는 분들도 많기는 해서, 어. 아무튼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 이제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그래도 현장 답사라든지 지역 분위기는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하철이나 이제 술집 번화가는 뭐 언제나 잘 나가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그 외의 지역에 대해서 오피스텔을 사신다? 그거는 조금 충분히 보셔야 돼요. 가격이 싸다 그래서 사시는 게 아니에요. 가격이 싼 거는 낙후되고 임대가 안 나가면 가격이 싸요. 근데 가격이 높은 건 당연히 연식도 잘 바탕이 되고 연식이 나쁘더라도 임대가 잘 나가는 지역에 번화가니까 가격이 높은 거거든요. 싸다고 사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피스텔이 네이버 검색을 하셔서 가격 순으로 검색하시면 삼천대부터 나와요. 인천광역시는.
삼천만 원짜리부터 사천만 원짜리부터 오천만 원짜리까지 오피스텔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임대가 잘 나가는지는 알죠. 왜냐하면 인천만 하니까. 근데 일반인분들이 덥석 이제 매매 금액이 저렴하시다고 이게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좀 자세히 알아보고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대출 부분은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오피스텔이 아니죠. 부동산 같은 경우에 오천만 원 이하의 매물에 대해서는 은행 대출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천만 원은 넘어가셔야 대출을 끌어다가 쓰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신다고 계산하시면 쉬우실 것 같아요. 오피스텔이 뭐 칠천이다 그러면 칠칠에 사십구, 원래대로 칠십 퍼센트가 나오면 사천구백 정도가 대출이 나오시면 좀 편하기는 하는데, 케이비 시세가 잘 잡힌 건 한 육십 퍼센트까지는 무난하게 나오고요. 그 외에 오피스텔들은 뭐 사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 뭐 중간에 세입자가 전입신고를 빼줘야 대출이 나오기는 해요. 이거는 이제, 어, 매수하시는 부동산 사장님이랑 상담을 하시면 되고, 어, 우선은 뭐 이 정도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런 결과론이 나와요. 칠천짜리를 매수를 하는데 내 돈이 삼천 들어가고 사천을 대출을 껴. 이 사천에 세입자 보증금도 있어. 그러면 삼천을 투자하면 대출 이자 내고 그래도 한 이십오만 원 선 남지 않을까요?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선, 삼천을 넣고 은행이자 공제하고 이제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선이 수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산을 하면 대충 이 정도가 나오기는 하는데, 어, 예전이랑 좀 은행 대출 그 뭐야 뭐야 어, 갑자기 하얘졌어. 그 은행 대출 상품이 달라졌죠? 예전에는 원금 상환을 안 해도 되는 상품이 되게 많았어요. 어, 근데 대출 규제가 들어가고 원금 상환을 무조건 해야 되는 상품들만 있어갖고 이제 은행이자 공제하고 수익을 받는다 그러면 원금 상환 때문에 영 원이에요, 현재. 근데 어, 수익으로 계산하면은 이제 저축은 되죠. 어, 저축은 돼요. 이제 지금 현재 원금 상환을 해야 되는 상품들이 은행에서 다 대부분 이제 취급을 하고 있어서 은행이자 공제하고 원금 상환하면 사실상 월세가 사십 정도 나오면 내 통장에 들어오는 돈은 영 원이에요. 왜냐면 다 빠져나가니까. 그 대신 그래도 계산을 했을 때 수익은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가 남는다. 어. 자, 이 정도 계산하시면 쉬우실 것 같습니다. 자, 뭐 오피스텔 하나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려봤어요. 칠천짜리를 매수했을 때 인천 기준으로 예상 임대료가 뭐 오백에 사십 정도가 나올 것 같고, 이거를 좀 방법을 바꿔서 이백에 사십오만 원 정도 좀, 어, 유도리 있게 월세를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내 투자 원금이 대출을 끼고 세입자 보증금 꼈을 때 삼천 정도가 들어가면 은행이자 빼고 뭐 이것저것 빼도 그래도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는 남는다. 근데 이제 대출금리가 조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금액에서 몇만 원이 더 빠지실 거예요. 근데 기존에, 기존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 가격선에서 형성이 되니까 우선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피스텔 뭐 투자를 제가 칠판에 안 그리고 구두로 설명을 드렸는데, 뭐 사실 그냥 라디오 킨 것처럼 틀어놓으면 아, 이 정도면 되네, 이게 좀 감은 오실 거예요. 그래서 뭐 굳이 이거 넘겨보시면서 칠판에 적어서 수익률 계산하고 뭐 이것저것 보실 필요는 없고, 한번 그냥 이렇게 들어보시고 그냥 끄시면 <laughs> 아, 오피스텔 투자는 이 정도에 대한 수익률이 나오는구나, 네, 그렇게 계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점심시간 전에 세 번째 영상을 찍어보려고 이제 노력을 하는데, 어, 오늘은 세 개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유튜브에 세 개를 올릴, 올릴 필요가 없죠, 사실. 블로그도 하루에 원래 하나밖에 이게 좀 인지도 올리고 지수가 유지가 되려 그러면 하루에 하나거든요. 하루에 하나. <laughs> 근데 하루에 세 개 올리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는 있는데, 아니, 저는 우선 초창기라 매물이, 매물이란다, 이 설명이 이제 좀 많이 쌓아 놓으려고 이렇게 올리는 거니까, 네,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영상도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